영수님이 솔직히 지금 이미지가 영수님이 약간만 다정해도 제일 유리하거든요. 근데 영수님이 뭔가 자기소개 때 좀 마음이 만족이 안 됐나봐. 확 마음에 들어오는 그런 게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영수님이 실망했나? 장미님이 영수님 좋다고 픽을 했잖아요. 다른 여출들은 전부 다 이제 경수를 선택했는데 장미님만 이제 영수님을 픽했단 말이죠. 영수님도 장미님한테 어느 정도 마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장미님이 자녀가 있는 돌싱이시고 초등학교 육 학년, 제 생각에는 뭐 돌싱이고 이런 거 아이가 있고 이런 것까지도 영수님은 감안했는데 장미씨가 술을 세 병 정도 마신다는 거에 세 병 이상 먹는다는 거에 영수님이 그냥 식어버린 것 같아요. 역시 그런 그렇지, 아 됐다, 나는 솔로랑 나랑은 아닌가 보다 해서 그냥 식어버린 것 같아요. 빨리 그냥 판단해보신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장미님이 실언 아닌 실언을 했잖아요. 나는 눈이 발바닥에 있다고. 그것도 뭔가 영수님이 그닥 마음에 안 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수님이 의욕이 확 꺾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여자 출연자가 나는 솔로 때처럼 여섯 명이 나온 것도 아니고 네 명이 나왔는데 장미님이 나를 픽해가지고 장미님 알아보려고 했었는데 장미씨가 이렇게 뭔가 눈이 발바닥에 있다고 하면서 내가 픽을 당했는데 그럼 내가 발바닥인가? 이런 것도 있고, 거기다가 이제 나를 좋아한다는 여자분이 돌싱이신데 아이도 있으신데 소주를 세 병 이상 먹는다 그러고, 이거를 영수님이 막 이렇게 좋아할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원래는 남자 출연자분들이 식기 영식 빼고 다른 남자 출연자들 세 명 모두 다 장미씨를 픽으로 했었거든요. 장미님이 이쁘고 매력적이니까. 근데 자기소개 때 말씀하시는 게 뭔가 좀 충분히 오해하고 남자분들이 거를 정도로 자기소개를 완전 그냥 똥으로 하셨어. 지능이 높다는 남자를 원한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의 어떻게 보면은 사람 자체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의 그 외부 환경 조건들을 보려고 한다는 걸 돌려서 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 역시도 제 생각에는 마이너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손을 따주는 것도 백합님이 체해가지고 속이 안 좋아가지고 소화제 먹고 그랬잖아요. 근데 영수님이 의욕이 안 생기는 거야. 장미님 자기소개 때문에 실망스러워가지고. 그러니까 손 알아서 따라고, 손은 스스로 따세요 하고 그냥 해버리고, 장미님이 옆에서 계속 뭐 나는 여기도 가봤고 저기도 가봤고 강남의 맛집 리스트 이렇게 다 있다고 해도 영수님 그냥 손가락 하고 그냥 라면 먹어버리고, 그래서 영수님이 그렇게 행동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통 주량에서 있잖아요. 내가 소주 세 병 먹는다, 소주 세 병 곱하기 일 점 오 하면 돼요. 그게 이제 본인 주량일 거야 아마. 여자분들이 저는 소주 한 두 병 먹어요 그러면은 소주 한 삼 점 오 병 먹는 거고, 아, 나는 소주 한 병밖에 못 먹어 그러면은 거의 한 소주 일 점 오 병 먹는 거고, 나는 소주 세 병 이상 먹어요 그러면은 완전 그냥 술꾼이야. 그리고 장미님이 자기소개하고 나서 장미님의 그걸 다시 좀 생각을 해보니까 장미님이 좀 약간 말투가 술 취한 톤이에요. 장미님 말투 자체가 술을 좋아하시고 술자리를 좋아하시고 술을 자주 먹고 많이 마시다 보니까 장미님의 그런 말투 자체가 행동도 그렇고 눈빛도 그렇고 약간 술 취하신 분 느낌이에요. 항상 뭔가 취해 있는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아무래도 장미님이 미혼이시더라도 남자분들이 믿고 하는데 장미님이 돌싱이시잖아요. 아이가 있는 돌싱. 이거는 솔직히 장미님이 초반에는 인기가 아주 좋았지만은 이 자기소개 한 번으로 거의 뭐 꼴찌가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영수 여자들 나이에 전투력 상실이라. 근데 여러분, 영수님이 여자분들 나이 듣고 이제 의욕이 꺾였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영수님 나이가 지금 사십 대 중반이에요. 나이를 안 볼 때예요, 이때는. 젊은 여자를 좋아한다고 하시지만은 지금 나오신 여자분들 네 살 차이, 다섯 살 차이잖아요. 영수님한테는 딱 맞는 나이인 거죠. 삼 기 영수님 삼 년 만에 출연하신 거예요. 나는solo 삼 기 때 나오시고 삼 년 만인 거니까 엄청 오랜만인 거죠, 삼 년 만에. 삼 기 영수님은 나는solo 출연 이후에 여기저기 방송 출연을 하시긴 하셨었어요. 그러니까 보면은 삼 기 영수님이 뭔가 좀 간절하게 적극적으로 연애를 하고 싶었는데 잘 안 된 거죠. 삼 기 영수님은 마흔네 살입니다. 동대문구에서 살고 있고 지금 한의원을 하고 계세요. 취미는 연극. 삼 년 전에도 취미가 연극이셨는데 지금 계속 꾸준히 연극을 하고 계시나 봐요. 그리고 골프도 지금 열심히 치고 계신다고 합니다. 마음에 드는 사람은 한 분 이상이고 알아가고 싶은 사람은 네 명이래요. 그리고 돌싱도 괜찮다. 아이가 있어도 현실적으로 힘들 수는 있지만은 일단 여기서는 사람에 집중하겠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솔직하게 젊으면 젊을수록 좋다. 나는solo 이후에 연애를 했었지만은 헤어진 지 사 개월 되고 나오셨다고 합니다. 지금 일단 오늘은 실망을 하신 것 같은데 다음 주부터는 이제 활동하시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 주에 한 명도 선택 안 하는 그 남자분이 생기잖아요. 빵표 받는 분. 삼 기 영수님일 것 같아요. 너무 극초반에 매정하게 말했어. 손 따는 거 알아서 하라고 한 게 너무 냉정했어. 너무 냉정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다음 주 빵표 받는 분이 여기 영수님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영수님, 아 이게 첫 단추 잘못 끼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